있습니다. 가정이든 직장이든 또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든 우리가 분명히 머물러 있는 그 자리, 바로 그 자리를 은혜로 우리가 지켜야 된다라고 성경 말씀하죠. 아버지의 자리가 있고 또 어머니의 자리가 있고 남편과 아내의 자리, 또 자식의 자리, 또 직장에서 또 상사의 자리, 부하 직원의 자리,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생활 속에는요, 그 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행여라도 그 자리에서 멀어지거나 전혀 다른 삶의 방향으로 우리가 가다 보면 넘어질 수도 있고 또 실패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가졌던 모든 것들을 잊어버릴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지킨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것이죠. 내가 성도로서 삶을 살아갈 때에 성도의 자리를 지킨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면 우리는 성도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합당한 그 믿음의 자리 속에서 성도의 이름을 주시고 직분을 주시고 교회를 허락하셔서 그 속에서 무언가 할 수 있는 일을 맡기셨다면 그 자리 안에서 우리는 은혜를 갈구하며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시 살펴보면 당시 요람은요, 아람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에서 어, 싸움을 하다가 부상을 당해서 치료를 하려고 이스라엘로 갔습니다. 그때 예후는 자신을 왕으로 추대한 사실에 대해 입단속을 시킨 후에 병거를 타고 요람 왕이 누워있는 그 이스라엘로 갔는데, 그때는 유다 왕이자 조카였던 아하시야가 병문안을 온 상태였다라고 오늘 십육 절은 말씀합니다. 자, 그때 이스라엘 망대의 한 파수꾼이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 사실을 알리게 되죠. 그리고 요람 왕이 한 사자를 보내서 아람 왕과의 전황을 물어보게 됩니다. 예후가 그를 돌려보내지 않자 둘째 사자를 또 다시 보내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 역시도 돌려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친 듯이 왕을 향해 병거를 몰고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상황이 급박석을 알아채지 못하고 그를 나가 맞이했는데 그 맞이한 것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 바로 나봇의 밭이었다라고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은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나봇의 밭에서 예후와 요람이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요람이 예후에게 묻습니다. 예후야, 평안하냐? 이때 예후가 대답합니다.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하겠느냐. 이십이 절의 이 말씀을 하면서 그가 어떻게 이곳에 찾아왔는지에 대해서 그 마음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말에서 이세벨의 음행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세벨의 우상 숭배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이세벨의 술수는 무엇입니까? 이세벨의 정치적인 술수, 마술적이고 주술적인 신앙을 통해서 나라를 흔들어버렸던 그 잘못된 모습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예후가 혁명을 일으킨 것이죠. 바로 이세벨의 우상 숭배와 각종 미신적 행위를 통해서 나라를 혼란스럽게 했다라는 그 명분을 가지고 예후가 반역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이세벨 보면 우리가 한 가지 속담을 우리가 좀 기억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라는 속담입니다. 이 속담을 오용해서 아내를 침묵하게 만들려는 혹은 사회적 분위기 또는 독재적 남편들이 자신들의 어떤 기득권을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속담들을 가지고 집안에서 여인들을 조용하게 합니다. 그 속담은 아내가 잘못 나서면 망한다는 것이지 아내를 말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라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자세히 살펴보면 아내의 말을 안 듣고 고급 여성 인력을 사장시켜서 망할 때가 더 많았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사이에 이 속담이 이렇게 바뀌어 들려지죠. 암탉이 울면 집안이 흥한다. 네, 여러분 믿으십니까? 사실 부부는요, 좋은 것은 서로 격려하고 나쁜 것은 서로 제지해주면서 함께 동력하는 동반자의 삶을 사는 게 부부의 모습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인생을 살면서 가정을 주시고 그 가정 속에 구심점으로 배우자를 주셨겠습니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배우자로부터 배우며 살라라는 거예요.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상황에 맞춰 살아가지만 때로는 모자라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럴 때 배우자를 통해서 그 모자라는 부분들을 배우면서 함께 가정을 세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부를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가장 성공적이고 행복하게 사는 결혼 생활의 제일 큰 비결은요, 바로 이 고백에 있는 거예요. 배우자로부터 배우자. 배우자로부터 잘 배우는 부부가 건강한 부부가 되는 것입니다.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는 말의 뜻은 자기 자리를 이탈해서 너무 나대면 망한다는 거예요. 아내의 자리를 벗어나면 망하죠. 이것은 아내뿐만 아니라 남편도 동일합니다. 남편의 자리에서 벗어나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은혜의 자리, 믿음의 자리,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온전한 자리에서 벗어나면 우리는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라도 똑같지 않습니까? 요즘 정치를 보십시오. 정치인들이 바른 정치인의 자리에 세워지면 나라는요, 늘 굳건하게 세워져 갔습니다. 아무리 외세가 침입한다 할지라도 바른 믿음의 자리에서 국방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또 정치인들이 자신의 자리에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한다면 그 나라는요, 아무도 침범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남편이 대통령이면 아내가 대통령입니까? 아닙니다. 남편이 대통령이면 남편이 대통령인 것이지 아내는요, 아내의 자리에서, 영부인의 자리에서 자신의 도리를 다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십시오. 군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남편이 장군이면 아내가 장군 노릇합니다. 그래서 부하들, 부인들을 다 불러서 김장도 시키고 집안 청소도 시키고 그러면서 자기가 별을 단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죠. 그것 때문에 얼마나 언론에서 많이 이슈가 됐습니까? 이것은 잘못된 자리죠. 그 자리를 벗어나니까 결국은 뉴스거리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자기 위치와 신분과 그 자리를 이탈하고 교만하게 굴면 이세벨처럼 반드시 그 결말은 망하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후의 말을 듣고 요람은 즉시 손으로 병거를 돌려 도망치려고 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아시아여 왕이여 반역입니다. 이제서야 반역을 깨닫게 된 것이죠. 직접 자신이 병거를 되돌리는 것을 보면 이제 그 요람 왕의 좀 병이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호위무사도 없이 직접 병거를 몰고 나왔습니다. 그만큼 믿었던 예후가 그렇게 반란을 일으킬지 상상도 못했던 것이죠. 갑작스러운 예후의 반란 앞에 왕은 도망가게 됩니다. 사람은 믿을 존재가 되지 못한다라는 것이 아마 여기에서도 드러나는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것은 왕이 나라를 바르게 다스렸으면 사실 이런 반란도 없었을 거예요. 이 반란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하여 일으키신 반란 아니겠습니까? 자신이 백성들에게 믿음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이 왕의 자리에서 그 자리를 온전하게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왕위를 바꾸, 바꾸기 위해서 예후를 높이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 민심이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지금 대통령의 정권욕 혹은 정치인들의 자신들의 어떤 그런 욕심들을 통해서 백성들을 돌보지 못하고 국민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여전히 자신의 기득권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옮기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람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문제와 시련과 반란은 도적같이 순식간에 임하는 것이 역사의 상황에서 봤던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해왔던 수많은 역사의 흐름을 보십시오. 백성들에게 마음을 잃어버리면 그 정권은요, 언젠가 무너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백성들의 그 마음을 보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그들의 애통함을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이 옳다라고 믿으시면 그 자리를 옮겨 놓으시다는 것입니다. 요람이 반역을 눈치채고 급히 병거를 돌려 도망쳤지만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그 요람의 두 팔 사이에 그 화살이 통과하게 되죠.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면서 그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후는 부관인 빗갈 장군에게 나봇의, 나봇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주신 그 예언을 이루어지도록 요람의 시체를 나봇의 밭에 던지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예후는 자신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대로 한 행동임을 알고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여러 번 강조하고 있는 것이 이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이 반역은 내가 일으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바르게 세우기 위하여 나를 도구로 삼은 것이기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예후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당시 예후의 행동을 반란 아닌 혁명으로 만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은 반란이 아닌 혁명이죠. 바른 것을 세우기 위한 하나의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미얀마 사건이 등장하거든요. 미얀마의 군부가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혁명이 아니죠. 반란이죠. 자신들의 정권을 지키기 위해서 기존의 정권자들을 가두고 수많은 비무장 국민들을 총으로 조준해서 죽여가면서 그 정권을 지키려고 한다는 것은 그것은 바로 반란입니다. 그들은 혁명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그것은 반란이죠. 언젠가 하나님께서 그 땅에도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만들어갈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행동에는요, 대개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행동을 보면 그 시각 속에서, 그 가치관 속에서 그것이 나쁘게 판단될 수도 있고 그것이 좋게 판단될 수도 있는 거예요. 포장하는 것에 따라서.
그것을 우리는 바르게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건이나 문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 사건과 문제가 위기가 될 수가 있고 그것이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그것이 위기가 되고 어떻게 하면 그것이 기회가 됩니까? 내가 어떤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후가 하나님의 말씀 없이, 하나님의 명령 없이 자신들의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아람왕을 죽이고 그 정권을 찬탈했다면 반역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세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를 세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가 그 모든 것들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것이 혁명이 되어지고 그가 아람의 왕을 이어 예후가 왕이 된 것이죠. 여러분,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차이를 만드는 핵심 요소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성도에게는요, 더욱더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자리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결정을 할 때에, 어떤 선택을 할 때에, 어떤 길을 가고자 할 때에, 보이지 않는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고자 할 때에 그것이 옳은 자리인지 그것이 맞는 자리인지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말씀을 봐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내게 주는 그 교훈 속에서 그 길을 갈 때 우리는 실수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때 내가 가는 길에 실패가 훨씬 더 줄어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중심적인 가치관과 그 시각과 우리의 삶이 하나로 매칭될 수 있을 때, 그것이 하나 되어질 수 있을 때 가장 중요한 삶의 자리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행을 갈 때, 해외여행을 할 때 반드시 있어야 될 두 가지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권과 가이드예요. 우리가 처음 난생 처음 여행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여권이죠. 그죠? 여권이 없으면 수속이 안 되니까 비행기를 탈 수 없으니까 여권이 필요하고, 또 하나는 낯선 나라에 갔는데 홀로 동, 독립해서 여행을 다닐 수도 있지만, 그러나 가이드가 있으면 훨씬 더 우리가 수월하게 그 나라를 돌아볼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요, 궁극적인 고향은 천국인데 우리가 천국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그 천국의 순례 여행을 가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필요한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의 여권과 말씀의 가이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을 천국의 삶으로 누리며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은혜를 놓치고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다 그 삶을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서 벗어나지만 않는다면, 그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고 그 말씀을 향하여 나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 자체가요, 이 땅에서도 분명 천국의 삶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믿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마지막까지 죽어서 가는 천국만 기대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천국의 여건이 주어졌지 않습니까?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고백하면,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나타내면 우리는요, 언제라도 천국 가는 비행기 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천국의 여행을 하기 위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에, 이 성경 말씀의 가이드를 통해서 살아가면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도 우리는 충분히 천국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기쁘고 즐겁고 평화롭게 이 순례 여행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주변에 보십시오. 예수를 믿으면서도 힘들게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온갖 질병과 고통의 삶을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또한 하나님의 뜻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고, 많은 성도들이요, 바른 신앙의 자리에서, 바른 믿음의 자리에서 말씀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십자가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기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의 삶을 살아낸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비록 가진 것이 없지만 세상 앞에 더 당당할 수 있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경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천국이 될 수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말씀대로 살기를, 말씀으로 성공적인 삶을 만들어낼 수 있기를, 이 땅에서 이 순례 여행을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은 오늘 우리 가운데 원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왕 예수 믿으면, 이왕 예수 믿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에 예수 믿는 것 통해서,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좀 더 천국의 삶을 살아, 그것을 맛볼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훨씬 더 값지고 귀한 것 아니겠습니까? 왜 매번 말씀에서 벗어나 호되게 담맞고 하나님 앞에 엄청난 핍박의 자리에 살다가 또 돌아와서 잘못했습니다 고백하며 후회하는 인생을 살아갑니까? 처음부터 바르게 건강하게 믿음의 자리에서, 은혜의 자리에서, 말씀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살았더라면 훨씬 우리 인생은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제가 처음 목회를 결정했을 때 나이가 스물여섯, 일곱쯤 됐을 거예요. 신학을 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일주일 금식하고 내려와서 학교에 입학원서를 냈습니다. 그리고는 참 오랜 시간을 돌았죠. 제 마음속에 이기적인 마음들, 욕심이 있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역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방법대로 오랜 기간에 많은 것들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실패하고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연단의 상황을 맞게 되고 물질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상황적으로 어려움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십오, 육 년의 시간을 보내왔지 않습니까? 좀 그때 아내 말 듣고 빨리 대학원 가서 목사 안수 일찍 받고 공부했더라면 훨씬 더 지금 상황이 달라졌을 거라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좀 더 빨리 목사가 됐다면 그 당시에 제 사역할 때 주변에도 많은 목사님들이 담임 자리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해주셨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그 조건이 안 되니까 못 갔던 겁니다. 근데 지금은 조건이 돼도 오란 데가 없어요. 아마 그게 제가 가졌던 삶의 자리에서 이탈했던 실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실수를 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실수를 깨달았을 때라도 돌아오면 그제라도 우리는 훨씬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을 마지막까지 깨닫지 못하고 살다 보면 평생을 힘들게 어렵게 불안하게 그렇게 살다가 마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세벨의 삶을 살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의 삶을 살 것이냐, 이것이 우리의 결국을 판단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잘 살았다 말할 수도 없어요. 왜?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죽음 앞에 판단하실 내용이거든요. 어떤 분들은 평생을 잘 살았다고도 하면서도 마지막 죽음 앞에 하나님을 놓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인생의 끝은요, 마지막까지 살아봐야 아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여러분 희망 잃지 마시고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혹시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진 삶을 살았다면 지금이라도 그 자리로 돌아와서 그곳에서부터 다시 시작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마음 가지시고 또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